얼마 전에는 새로운 홍카를 선보였는데요. 이에 대항하는 주황색 깔맞춤이 예쁜 신동 씨의 동카. 옥동자 정종철 씨도 직접 차를 튜닝할 정도로 소문난 자동차 마니아입니다. 자동차 튜닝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평범한 소형 승합차도 이렇게 멋지게 변신.
우와.
자동차의 외관은 물론 성능까지 개조하는 튜닝의 세계. 내년 1월부터 개정된 자동차 튜닝 제도가 시행될 예정이라 국내에서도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눈썹 붙였어. 아, 정다은 아나운서 저 눈썹 한번 붙여보죠.
속눈썹 붙이고 싶어요.
튜닝이라는 뜻은 조율한다는 뜻입니다. 똑같은 차를 양산하다 보니까 7에서 한 10% 정도 각 부분의 기능이 죽어 있습니다. 일반 양산차에 숨어있는 기능을 살려서 좀 더 안전하고 친환경으로 만들어주는.
앙증맞은 꼬리가 돋보이는 경차 한 대, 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차 주인에게는 아주 특별한 차라는데요. 일단은 주인장 얼굴부터 좀 봅시다. 20년 경력의 자동차 튜닝 마니아 국윤수 씨. 그런데 보고 또 봐도 평범한 차 같은데요.
그러게요. 태엽이.
뭐가 그렇게 예쁜지 윤수 씨는 애지중지 귀한 자식이 따로 없습니다.
차만 생각하시고 차를 또 어떻게 또 이제 멋지게 할까, 네, 그 생각하시는 분이니까.
짜잔! 우리 국윤수 씨의 튜닝카 대공개! 바로 입체 음향으로 즐기는 리듬의 향연.
아, 그럼 많이들 하죠.
여기가 자동차요, 클럽이요.
오, 방음장치까지.
마음에 드네요.
이번엔 뭘 보여주시려고요? 그런데 부품들이 새 것 같은데요?
보시다시피 처음에 출고될 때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요. 요즘 튜닝 유행 패턴이 외형적인 변화 없이 성능을 끌어내는 ECU 튜닝이 유행하고 있거든요. 차의 출력을 끌어올리는 튜닝 기술을 말합니다. 이제 ECU라는 부품 자체가 엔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품인데 일반 동급 차종에 비해서 굉장히 차가 성능이 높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차의 성능을 높이는 쉬운 방법도 있습니다.
차 출고될 때 달려나오는 이제 종이 필터인데요. 공기가 들어가는 걸 좀 방해하는 요인이 있습니다. 이 튜닝 필터 같은 경우에는 먼지를 걸러주는 여과력도 뛰어나지만 공기 유입이 굉장히 잘 되게끔 하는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서 엔진이 산소를 그만큼 많이 이렇게 땡길 수 있어서 차의 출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어나? 이건 또 뭐예요?
에어소스 게이지라는 건데 실내에서 차의 높이를 올렸다 내렸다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게이지입니다.
어? 저건 고급 차에만 있는 거 아니에요? 저거 올렸다.
자, 스위치를 살짝 눌러보니 차가 한 번에 번쩍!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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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차체를 높여 안전운전에 도움을 준다는데요.
아하.
튜닝 마니아답게 각종 차 꾸미기 대회에서 입상은 기본.
이쁜 차.
그런데 튜닝 비용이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차보다 더 철가방도 들어갔네요.
무려 차량의 원가와 같은데요.
아이고야.
경차 외에 소유하고 있는 다른 차도 튜닝은 기본.
뭐야, 이거.
또 한 대 더 있습니다. 자랑하느라 아주 신났네, 신났어.
야, 이거 산악용,
신나셨네요.
보시면 이게 화물차인데 화물차를 이제 개조를 해서 캠핑에 이제 뭐 용이할 수 있게끔 개조를 해놓은 차입니다.
산악용.
자, 이렇게 사다리를 빼기만 하면
오, 텐트, 텐트.
우와.
텐트가 그냥 뚝딱.
전 이거 좋네요.
초호화 캠핑카가 부럽지 않다.
야,
자동차 지붕 위에 보금자리 완성! 이 튜닝카의 백미 텐트 취침 같이 누워요.
잘 때 보시면은 이렇게 천장에 선루프가 있어갖고 별을 보면서도 잘 수가 있어요.
개미나 이런 거 올라오려면. 공간도 꽤 넓네요.
윤수 씨는 하늘을 보면서도 튜닝 생각뿐.
세상에 나밖에 없는 나만의 차를 탈 수 있다는 그런 것이 이제 가장 큰 장점이 되겠고요.
세상 어디에도 없는 나만의 차 만들기, 자동차 튜닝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